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건 사실은 더 머니북 같은 이 책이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더 머니북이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이런 책을 좀 기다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권쯤 마련해 두시고 다 읽으셔도 좋고, 다 읽지 못하신다고 해도 뭔가 이제 궁금해지실 때마다 이 책을 펴서 읽어보시면 오늘도 쿠키 영상이 있어요. 있을 거예요. 네, 더 머니북, 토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출발선은 달라도 금융생활은 평등하도록 잘 살아갈 우리를 위한 금융생활 안내서라고 소개하면 되겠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실용적인 질문 100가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친숙한 금융, 시사, 경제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펴낸 책입니다. 네, 어렵거나 딱딱하지도 않고요. 하는 질문들도 쉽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자동차를 사도 되는 걸까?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왜 할까? 주식은 뭐부터 공부해야 될까? 보험료 적게 내는 방법이 있을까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물론 쉬운 질문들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이 책 더 머니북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1년 미국의 퓨 리서치 센터에서 과연 무엇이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드는지에 대해 17개 선진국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가족, 직업, 건강 같은 것들을 제치고 물질적 행복, 그러니까 돈을 1위로 올려놓은 나라는 17개 중에 우리나라가 유일했습니다. 네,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돈을 저도 아주 좋아하니까요. 다만 이렇게 돈을 좋아한다고 밝힌 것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금융이해도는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아주 아이러니컬하죠. 2018년 세계금융이해력 조사에 의하면 한국은 142개국 중에 77위를 기록했고 금융문맹률이 67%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금융문맹률의 정의란 무엇이냐면 자신의 투자 성향을 모르는 사람이거나 그것보다 더 심각하게는 아예 투자 관련 지식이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런 사람이 국민의 67%, 셋 중 둘이란 말이죠. 말하자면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은 세계 최고인데 투자 관련 지식은 그에 한참 못 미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작게는 보이스피싱부터 크게는 말도 안 되는 투자 사기까지 경제 범죄가 판치고 있기도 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뭐 금리나 부동산, 인플레이션, 투자, 대출 뭐 이런 거를 누가 가르쳐줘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잖아요. 학교에서 이런 거 배우나요? 안 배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적금 외에 어떻게 자산을 불려야 하는지, 월급에 알맞은 씀씀이는 얼마나 되는지, 부동산은 어떻게 사야 하는지, 어떻게 배울 수 있냐 이겁니다. 네, 바로 그래서 전 국민의 금융앱 토스죠. 토스에서 그 질문들에 답하고자 바로 이 책, 더 머니 북, 이 책을 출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여는 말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는 살면서 경제, 금융, 투자 관련해서 역량을 쌓을 기회가 별로 없어요. 미국이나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경제 투자 관련 지식들이 학교에서 의무교육화가 되어 있는데요.
아쉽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경제적 의사결정을 해야 할 때가 아주 많죠. 저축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신용카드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지, 투자는 어떻게 시작하는지, 주식은 어떻게 하는지, 대출은 어떻게 받는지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또 중요하게는 내 집 마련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이런 지식들을 스스로 인터넷에서 검색하거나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구전서라도 아닌데 도작을 빚는 것도 아니고 도제식으로 물려받게 됩니다. 그래도 문과는 좀 사정이 나은 편이에요. 고등학교 때 경제를 선택한다든가, 갑자기 제 이야기를 좀 드려보자면 저는 시간이 좀 오래돼서 이제 기억이 잘 안 나기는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원래 기억력이 별로 안 좋습니다. 아무튼 그 고등학교 때 이제 경제 선택을, 경제 원론이라든가 미시, 거시경제 과목을 들었었어요. 경영학과였으니까 투자나 금융 관련 과목들도 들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죠. 그런데 문과라고 해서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요즘은 문과도 많지도 않죠. 이공계열의 경우에는 경제교육을 의무교육 과정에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전무하다고 해도 좋다는 뜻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지, 소비는 어떻게 해야 할지, 부동산은 어떻게 사야 할지, 이런 건 누가 가르쳐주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책, 더 머니북은 우리가 경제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을 모아놓은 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문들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질문들입니다. 실거주하기 좋은 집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 와 같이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눈에 확 띌 만한 질문도 있고요. 연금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같이 노후 설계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필요한 질문도 있을 겁니다. 전세 사기 당하지 않으려면 확인할 것을처럼 살 곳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필요한 질문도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를 사도 되는 걸까라는 현실적인 질문도 있어요. 이 책은 이런 네 가지 특징으로 요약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저축이나 소비 같은 한두 분야에 치우친 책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금융 분야에 대해서 폭넓게 다루고 있다는 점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말하자면 저축, 소비, 투자, 대출, 부동산, 세금, 보험, 연금의 기본 상식을 한 권에 정리해 놓았다는 점에서 이 책 한 권만 곁에 두고 있으면 궁금할 때마다 사전처럼 펴서 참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특징 말씀드려볼게요. 이 책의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사람들이 자주 묻는 순서대로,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도를 반영해서 책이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이 책은 토스 앱 아시죠? 토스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 사용자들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금융이 가장 궁금한 순간 100가지를 선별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궁금한 것들도 대부분은 여기 담겨 있을 거예요. 너무 어렵거나 필요 없거나 그래서 샀다가 쓸모 없어지는 경제책이 아니라 쓸모가 있는 책이 되어줄 거란 뜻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이 책의 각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각 분야를 가장 잘 안다고 할 수 있는 금융경제 전문가 27명이 모여서 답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만하실 분은 이제 유명 유튜버 슈칸 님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사실 저는 이 특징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영어 할 때 제일 막히는 게 어떤 점이세요? 단어가 너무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런데 경제나 투자도 사실은 비슷해요. 어려운 단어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읽다 보면 사실은 경제나 투자책을 포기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경제 용어를 잘 몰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마치 사전처럼 아주 친절하게 중요한 단어 354개에 대해서 뜻풀이를 같이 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제 투자 책이라면 말씀드렸다시피 좀 딱딱하죠. 그런데 이 책은 실생활에 필요한 질문들만 다루고 또 설명을 곁들여서 친절하기도 하고 그래서 옆에 두면 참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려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게 됐어요. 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 책은 총 100가지의 질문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대로 넘어가기엔 좀 아쉬우니까 제가 제일 재밌게 읽었던 파트를 3가지만 잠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23 주식 하기로 결심했다. 뭐부터 공부해야 될까? 네, 첫 번째로는 일단 투자 파트에서 하나 골라왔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회계사고 저는 투자 자문에 있다가 투자회사로 이직을 했어요. 그래서 투자 파트에서 어떻게 말을 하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사실대로 말하자면 이걸 좀 비꼬아서 보기도 했어요. 이 책을 제대로 썼을까? 이 책을 내가 믿어도 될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책을 펴자마자 이 책이 어떻게 써있냐면 이렇게 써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곧장 어떤 기업 주식을 살까 고민하지만 가장 먼저 선택할 것은 업계다. 자동차, 화장품, OTT 등 어떤 산업에 투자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업계를 선택할 때는 평소 잘 알고 있거나 관심 있는 업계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 아니, 이게 너무 맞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이 파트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처음으로 읽은 파트예요. 이 책은 병렬식 구성이기 때문에 아무 파트나 골라 읽어도 됩니다. 순서대로 읽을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너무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스톡 피커가 아니라 인더스트리 피커라고 말을 했던 아주 유명한 버크셔 해서웨이의 콤보 버핏과 멍거가 있죠. 산업마다 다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회사가 아니라 산업의 구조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자동차 업계나 화장품 업계에서 근무하고 계신다면 그 업계에서 누가 1등이고 왜 1등인지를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그것을 주식 투자에서도 연관지어서 전략화시킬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근데 뭐 물론 당연히 이것 말고도 많은 다른 지식들이 필요하지만 그런 부차적인 지식들도 물론 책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파트에서 제가 골라본 파트는 부동산 파트 Q54 실거주하기 좋은 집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 이거는 사실은 제가 부동산을 잘 몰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부동산이 저한테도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에는 여러 파트가 있어요. 부동산, 주식투자, 절세, 저축, 대출, 신용 같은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파트들이 바로 그겁니다. 네, 부동산에서 제 눈을 잡아끌었던 게 바로 이 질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실거주하기 좋은 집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네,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순서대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어떤 용도의 집이든 살기 좋으면서 장기적으로 가격 경쟁력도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뭐 나중에 이사를 갈 수도 있고 직장이 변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그럴 때 환가하기가 어렵다면 아무리 제가 살기가 좋은 집을 골랐다고 해도 가격 경쟁력이 없으면 크게 손해를 보면서 그 집을 이제 주택시장에 처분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당연히 있어야 한다. 어떤 용도의 집이든 말이죠. 그래서 살기만 좋은 집을 골라서는 안 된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설득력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외에도 부동산 파트에서는 전세냐 월세냐 하는 질문, 혹은 전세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 등 유용하고 궁금한 지식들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런 거를 사실은 정부 차원에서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질문 많이 있었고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5번째, 아이에게 주는 돈, 증여세 줄이는 방법은? 이라는 질문입니다. 세금을 줄인다고 할 때 절세와 탈세가 있습니다. 탈세는 불법이고 절세는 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고요. 당연히 안 낸다면 안 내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이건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미성년 자녀에게는 10년마다 최대 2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현금을 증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뒤에는 5천만 원까지 증여가 가능하죠. 태어났을 때부터 꾸준히 증여했다면 성인이 되었을 때는 최대 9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가 있는 거고요. 게다가 2024년 올해부터는 결혼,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결혼과 출산의 경우에는 최대 1억 원까지 증여세를 비과세하게 됩니다. 근데 책에서 말하는 그리고 일반적인 지식은 이런 정도인데요. 이게 사실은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게 말해도 되는 건지 말하면 안 되는 건지 가늠이 잘 안 돼가지고 이거를 책에서 말했을까 안 했을까 하면서 책을 좀 읽었어요. 근데 책에 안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도 말을 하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이 뒤는 말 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읽어봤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책 소개도 드렸고 몇 파트 안 됐지만 그래도 파트도 몇 가지 같이 읽어봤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건 사실은 더 머니북 같은 이 책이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더 머니북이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이런 책을 좀 기다려왔던 것 같아요. 사실 돌이켜보면은 저는 좀 운이 좋아서 경제학도 이제 학교 다니면서 듣고 투자나 경영학에 대한 수업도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경영학과를 제가 거기서 뭐 배운지 알고 갔나? 그냥 점수 맞춰서 갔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재정 관리나 뭐 소비 관리, 차를 뭐 얼마짜리 사야 되냐, 뭐 이런 거는 누가 가르쳐 주는데요? 아무도 안 가르쳐 주거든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체계적인 교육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도 맞거든요. 그래서 저도 도움이 되었던 게 사실입니다. 투자라든가 금융에 대해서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주식을 시작하려고 해도 뭐부터 해야 돼? 라는 아주 포괄적이고 허무한 질문이 날아오게 마련이고요. 이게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래서 더 머니북 같은 경우에도 이 주식을 뭐부터 해야 돼? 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기에는 좀 부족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좋은 경제생활 길라잡이가 되어줄 거라는 생각은 충분히 듭니다. 경제가 주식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친절한 책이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질문 100가지에 대해서 해당 분야 전문가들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직접 해설을 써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권쯤 마련해 두시고 다 읽으셔도 좋고, 다 읽지 못하신다고 해도 무언가 이제 궁금해지실 때마다 이 책을 펴서 읽어보시면 궁금한 내용이 분명히 있을 만한 그런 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종의 경제생활 길라잡이 같다고나 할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 머니북은 뭐라고 할까? 학교에서 이런 걸 배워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쿠키 영상이 있어요. 있을 거예요. 쿠키는 뭐냐면은 이제 사실은 대본을 쓰다 보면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대본을 쓰고 이제 뒤로 빼요. 혹은 말을 하다 보면은 이제 쓸데없는 말을 하게 돼. 촬영을 하다 보면 그런 건 이제 편집을 하다 뒤로 빼요. 그래서 이거 뒤로 모아. 그래서 약간 그 김치전의 그 크러스트처럼 되는 거죠. 근데 크러스트가 맛있잖아요. 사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쿠키가 좀 크러스트랑 비슷하잖아요. 쿠키 영상이라고 하지 말고 크러스트 영상이라고 하자. 아무튼 요즘에 책을 많이 읽어요. 근데 책 리뷰를 할 만한 게 적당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말이죠. 합정에 교보문고가 있는데 그 합정 교보문고를 자주 갑니다. 자기계발서 왜 이렇게 많아요? 너무 피곤해요. 저는 자기계발서 진짜 잘 안 읽거든요. 친구가 추천해서 읽었죠. 책 때문에 읽은 거는 아니고 친구 때문에 읽었어요. 제가 친구를 좋아하고 친구를 믿으니까 그게 아마 이제 데일 카네기의 이 자기관리론일 겁니다. 근데 이분이 진짜 뭐 대단하더라고요. 그분이 근데 실제로 그렇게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는 모르겠어요. 모르죠. 너 내가 봤어? 그건 아니잖아요. 구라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최근에 그리고 세이노의 가르침 이 책을 읽기는 했어요. 근데 이걸 다 읽은 건 아니고 한 10분의 1 정도 읽었습니다. 그 자기계발서 안 읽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 자기계발서는 읽으면은 자꾸 혼내잖아요. 막 그렇게 살면 안 된대. 아니 왜 안 되는데? 내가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데 왜 안 된다는 거예요? 난 그래서 너무 싫더라고. 아 그런데 내가 세이노의 가르침을 왜 읽었는가? 근데 그게 너무 그 오랫동안 베스트셀러이다 보니까 좀 궁금해졌어요. 사람들이 도대체 왜 돈을 내고 저렇게 오랫동안 혼나고 싶어 하는가? 저 책은 뭔가 좀 다른가? 그래서 이거를 아마 밀리의 서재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밀리의 서재에서 이거를 읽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게 막 엄청 꼰대 같고 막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너희들 모두 죽어버려 막 이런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근데 뭐 그렇진 않던데요. 재밌더라고요. 막 <laughs> 적당히 걸러서 들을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분이 막 아무한테나 막 노력하지 않는 너희들 모두 죽어버려 이게 아니고 약간 어떤 느낌을 저는 받았냐면은 목표가 높은데 갖고 싶은 게 많은데 노력하지 않으면서 징징대는 사람들은 그러지 마, 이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맞지 않나? 라고 하면 제가 좀 꼰대 같나요? 근데 나이는 좀 꼰대긴 해. <laughs> 아무튼 근데 저는 남한테는 그렇게 어떻게 살아라 이런 얘기는 안 해요. 그냥 뭐 각자 알아서 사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자고 싶은 데서 자고 짐승처럼 살고 뭐 저기 뭐 어떻게 뭐 해도 돼? 그치. 예. 그런 거 아닌가? 예. 아무튼 그래서 그 세이노님은 되게 대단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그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겠어요? 그렇진 않겠죠 사실. 아무튼 간에 자기계발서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재밌었던 책은 무슨 책이냐 하면은 물질의 세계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이 진짜 좋은 책입니다. 이런 책을 읽어야 돼요. 그래야 시야가 넓어지거든요. 그런데 이게 재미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최근에 제 친구들이 그 화산기한인가? 뭐 이런 책이 그렇게 재밌대요. 그 무협지인 것 같아요. 화산이 들어가니까. 그 화산파의 그 화산이겠죠. 근데 저도 예전에는 웹툰이나 웹소설을 꽤 읽었어요. 근데 그 주식을 시작한 다음부터는 거의가 아니라 하나도인 것 같은데 이런 책은 이제 하나도 안 읽는 것 같아요. 투자서 아니면은 경제학, 심리학, 경제학 서적만 거의 읽거든요. 심지어는 이 제가 좋아하는 소설가들이 꽤 있는데 소설 작가들이 신작을 내도 그것도 읽기가 좀 힘들어요. 그게 좀 슬프네. 말하다 보니까 좀 슬퍼지는데요. 예전처럼 근데 재밌지가 않고 그런 걸 읽고 있으면 좀 시간이 아깝고 좀 그런 거죠. 아무튼 근데 뭐 제 친구들이 화산기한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재밌나? 무협지가 재밌긴 하죠. 무협지 맞죠? 화산이 들어가니까 무협지겠지. <laughs> 이렇게 늙어가는 건가? 대중문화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걸 계속 의식적으로 접해야 되는데, 그리고 뭐 전생검신? 그것도 뭐 재밌대요. 전생검신, 뭐 전생의 검신이었던 뭐 건에 관하여 뭐 그런 건가? <laughs> 아무튼 모르겠고 언젠가는 뭐 시간이 좀 나겠죠. 그러면은 화산기한도 읽고 전생검신도 읽고 그럼 좋겠네요. 감사합니다.